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오징어게임, 아주 핫하다는 그 오징어게임, 이게 로블록스에서 게임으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로블록스가 어떻게 보면 게임 속의 게임을 이용자들이 만들어서 사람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던데 지금 바로 해보겠습니다. SQUID, 이게 이제 영어로 오징어라는 뜻이거든요. 게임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게임이 진짜 많아요. <laughs> 끝이 없어. 이거 전부 다 오징어 게임이야. 근데 약간씩 다 달라요. 이제 이용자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가 제일 좋은지는 해봐야 되겠지만, 자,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4,000명이 했네, 이 게임은. 이거 해볼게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간다, 간다. 멈춰, 멈춰, 멈춰. 오오오. 가자, 가자. 아, 나 1번이네? 자, 안 돼, 안 돼! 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잠시만, 이거 보니까 계속 가지는데? 잠시만. 잠시만, 나는 안 죽잖아. 나 괜찮은데? 왜 이래, 이거. 자, 이거 말고 다른 방 가볼게요. 자, 다시 갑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방에 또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오징어게임 미션이 있을지 한번 가봅시다. 이게 로블록스 오징어 게임을 사람들이 다 만들어가지고 오징어 게임마다 다 달라요. 여기 보면 지금 14초, 13초, 12초, 11초, 10초 카운트 되고 있거든요. 좀 기다릴게요. 나도 약간 옷 같은 거 바꾸고 싶다. 자, 허팝은 지금 보면은 11번입니다. 허팝 선수 11번입니다. 시간 다 했다. 한다. 게임 시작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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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한다. 자, 오징어 게임. 뭐지? 오! 그거다, 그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네요. 자, 여러분들 모두 다 선에 서주시고요. 빨간 선 앞에 서주시고요. 지금 안 가죠? 안 가죠, 지금. Red light, green light. 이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영어로 red light, green light라고 하나 봐요. 자, 간다, 간다. 시작했다. 가자! 잠시만, 이게 소리가 안 나는데? 뭐야? 이게 다른 방 갈게요. 이게 소리가 나야지, 소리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소리가 나야 돼요. 잠시만, 이거 달고나인가? 자, 이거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갑니다. Next episode will begin in 3, 2, 1. 자, 시작한다, 시작한다. 빨리, 빨리. 바뀌었다. 자, 이거는 무슨, 어떤 걸까? 줄 달리기, 줄 달리기. 줄 달리기 왔습니다. 줄 달리기 어떻게 하는 걸까? 자, 여기 앞에, 앞에, 나 제일 앞에 갈래. 제일 앞에. 너희가 앞에 갈래? 아, 여기 버튼을 클릭하라고 하는데 좀 기다려보자. 3, 2, 1.
누른 건가, 그냥 이렇게? 뭐야? 바이바이. 잠시만! 나 게임 시작도 못하고 지금. 응? 뭐야 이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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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Glass stepping stones. 오, 뭐야, 우와! 왜, 잠시만, 이거 유리바이키다. 우와, 앞에 떨어졌어. 조심해. 사람들 가는 거 보고 가야 돼. 자, 지금 아무도 안 가. 다들 눈치 보고 있어. 자, 지금 아직 경기 시작한 거 아니네요. 지금 오고 있어, 계속해서 사람들. 더 강한 유리를 찾아야 됩니다. 자, 4초, 3초, 2초, 1초. 자, 이제 경기 시작합니다. 어어어, 잠시만. 간다, 간다. 오, 여기 됐다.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3분 남아, 3분. 오, 왔어, 왔어. 저쪽이다. 저쪽에 솔로 가야 돼. 얘들아, 비켜! 비켜! 너 비켜! 너희가 비켜야 내가 가지. 자, 지금 떨린다. 떨리는 순간이야, 지금. 조심, 조심. 간다! 아! <laughs> 와, 게임 잘 만들었다. 와. 자, 여러분들, 또 허팝 달고나 알겠습니까? 허팝 달고나 이거 하나 먹어주고. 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합니다. 자, 여러분들, 흰색 선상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어차피 앞으로 안 가죠, 지금. 안 가죠, 지금. 자, 모두들 준비하시고, 허팝은 1번입니다. 자, 5초 남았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내 옆에 오지마, 얘들아. 간다! 멈춰! 이게 3분이 생각보다 시간이 길어요. 그래서 급하게 안 해도 됩니다. 오, 오, 그냥 사라진다. 오, 가자! 멈춰! 그렇지. 오. 아! 아! <laughs> 깜짝이야. 내가 죽어버렸어. 자, 기다리자, 다음 게임까지. 게임을 꼭 다 성공해서 저 위에 있는 저 돈을 다 내가 가져가고 말겠다. 기다려라. 자, 우와, 이거 뭐지? 이거 달고나, 달고나, 달고나. 우와, 달고나 갖고 간다. 됐다, 됐다. 가지고 가자. 달고나, 달고나! 달고나 왔어요, 달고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달고나 이거 어떻게 해, 이거 근데. 5초 남았습니다. 자. 자, 와, 달고나, 달고나. 아, 여기서 멈춰야 되는 거야? 와, 잘 만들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지금.
그렇지. 자, 와, 지금 조각 잘 맞추고 있어, 지금. 자, 좋아, 좋아. 자, 조금만 더, <laughs> 조금만 더. 왔어, 왔어. 그렇지, 그렇지. 됐어, 됐어. 지금 2분, 2분. 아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자, 시간 많아. 오, 와, 이거를 달고나 맞추는 걸, 여기 포인트에 딱 멈추는 이걸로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연결했다는 게, 아, 머리 좋네요. 그렇지. 지금 주변에 뭐야? 지금 우리 3명 남은, 4명 남은 거야, 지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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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지금 주변에서 계속 빵아, 빵아 거리고 있긴 한데. 좋아, 좋아. 자, 아직, 이제 절반이야. 아직 1분 20초 남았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급할 거 없어, 급할 거 없어. 지금 거의 다 맞춰간다, 거의 다 맞춰간다. 자, 그렇지. 자, 이제 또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자, 이제, 와, 1분 남았어. 다 했어, 너? 아닌데? 너희 안 하고 뭐하니? 다 했어? 너희? 자, 이제 50초 남았어. 지금, 급하다, 급하다. 아니다, 아니다, 시간 많다, 시간 많다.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자, 이제 거의 끝났어. 이거 이제 3초 남았고 하지. 자, 이제 끝났다. 와! 성공! 성공입니다, 여러분. 성공입니다. 내 얼굴이 삼각형이 돼버렸네. 자, 살아남은 생존자 있나? 자, 아직 안 했네, 이 사람들. 아, 했네. 아, 끝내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 와, 와! 성공하면 이제 이게 생기네? 아하, 성공한 사람은, 오! 나 성공했다. 약간 성공한 사람들 배지 같은 거네요, 이게. 자, 저 돈에 이제 좀 더 가까워졌어, 나는. 자, 달고나가 생겼다. 하하하하하. 얘들아, 나 달고나 있지. 달고나 먹을래, 얘들아? 이거 달고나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 이거. 자, 달고나 들고 밧줄 하는 건가? 계속 계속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안 돼, 안 돼, 눌러, 얘들아. 얘들아, 눌러. 빨리 push, push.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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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그렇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긴 건지 진 건지 모르겠다. 잠시만. 달고나 없어졌어. 이게 한번 지고 나면 달고나 없어지나 봐. 글라스 스태밍, 이거 그 유리판, 유리바닥 뛰어넘는 거다. 이번에 다시 한번 도전해 봅시다.
너는 어떻게 하면 그렇게 키가 크는 거니? 나도 <laughs> 너처럼 키가 크고 싶단다. 사라졌다. 자, 어김없이 여러분들, 우리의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주시러 오신 여러분들. 뭐야, 나루토 있다. 귀엽다. 우와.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이제부터 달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5초, 4초, 3초, 레디. 자, 간다, 간다, 간다. 스타트! 출발! 허팝 1등이다, 1등. 멈춰, 멈춰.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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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얘들아. 나 레벨 2네? 7 피었음이, 멈춰. 애들 좀 늦게 멈추네? 안 잡히나, 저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좋습니다. 좀 늦게, 저 파란색 머리 계속 움직이는데? 파란색 머리 보면은, 좀 움직여, 저기서. 괜히 따라 움직였다. <laughs> 잡혔다. 자, 그럼 잠시 나갔다가, 다른 맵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자, 맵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끝없이 있습니다.